존경하는 신상진 시장님과 이덕수 의장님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성남시민 안녕하십니까? 민영미 의원입니다. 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뱀의 해를 맞아 새로운 시작, 성장과 발전의 다짐으로 성남시가 새롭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인 의원은 초, 초고령화 사회를 대비한 성남시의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의 지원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유례없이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어 단 칠 년 만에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성남시도 예외가 아니어서 이천칠 년에 칠만 천 명이었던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이천일 년 약 십사 명, 십사만 명으로 두 배가 가까이 증가하며 초고령사회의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이천이십오 년에 노인 일자리 약 이천사백 개를 제공한 계획했지만 한 달 평균 임금은 삼십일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는 국민연구원이 분석한 육십오 세 이상의 의식주 같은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일 인 최소 생활비 백이십사만 원의 사분의 일에 미치는 수준입니다. 또한 어르신의 역량을 화-, 활용한 일자리는 전체 노인 일자리의 십사 퍼센트에 불과한 다양한 역할에 지닌 노인층의 수요를 충족시키기에는 부족한 실정입니다. 평균 수명 증가에 건강한 노인의 증가, 그리고 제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조기 은퇴 등으로 노인 일자리의 중요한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고령자들은 높은 경제활동 참여 의지를 고려할 때 이들의 노동시장에 적극 활용하는 것은 출산율 감소로 인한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보완하고 장기적으로 노년통의 경제적 자립을 촉진함으로써 사회적 재정 부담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성남시는 세계보건기구가 인증한 고령 친화적으로서 노인 일자리를 단순한 복지가 아닌 사회경제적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은퇴한 베이비붐 세대를 풍부한 전문 지식과 업무 능력, 사회적 경험 등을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노인 일자리 패러다임이 필요합니다. 이에 다음과 같은 정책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연령별 노인층 특성을 반영한 성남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베이비붐 세대의 경력과 전문성을 살린 맞춤형 일자리와 교육을 제공할 수 있는 장기적 비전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민간 협력을 강화해 노인 친화적 일자리와 사회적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노인 친화 기업이 생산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판로 개척을 위한 홍보 지원을 물론 공공기관의 우선 구매를 통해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속 가능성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신상진 시장님, 노인은 젊은이들의 미래라고 합니다. 초고령사회 대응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지금이 그 골든타임입니다. 적극적인 정책 추진을 요청드립니다. 본 의원 또는 모든 세대가 함께 일하고 살아가는 행복한 성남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